꾸덕한 두바이 초콜릿 만들어 보겠다. 초콜릿 틀이 2개짜리라 내 맘대로 반으로 잘라주고 피스타치오 믹서기 넣겠다. 갈아주면 된다. 잘 안 된다. 이런. 뚜껑 열고 하면 된다. 이런. 밖으로 다 튄다. 더 이상 안 갈려 꺼내주겠다. 오일을 안 넣어 지금이라도 넣어주고 아몬드 extract 없다. 아몬드 가루 넣겠다. 이 정도면 꾸덕하다. 초콜릿 넣어 중탕하면 된다. 난 약불하겠다. 초코틀에 넣어 얇게 묻혀주고 남은 건 덜어내면 완벽하다. 냉동실 넣겠다. 코펜을 깜빡해 데코하겠다. 예쁜 색 골라 뿌려주면 된다. 초콜릿 부어 틀에 묻혀주고 냉동실 넣겠다. 냉동실 넣었던 게 깨졌다. 손으로 깨진 부분 붙여주고 냉장고 넣겠다. 버터에 카다이프 조금 넣어 볶아주면 된다. 바삭한 게 좋아 진갈색으로 볶아주고 꾸덕한 피스타치오 스프레드와 섞어주겠다. 카다이프 넉넉히 넣어주고 펴주면 된다. 초콜릿 부어서 묻혀주고 남은 건 부어주겠다. 날뜰살뜰하다. 냉장고 넣겠다. 냉장고 넣어주면 완성이다. 잘라서 한 입 먹어보겠다. 역시 맛있다. <laughs>